메타버스는 처음이라 이번에는 우리의 관계와 우리의 마음에 대해서 알아보면 좋겠어요.
여러분은 누구를 사랑하고 누구와 불편한 관계에 놓여 있나요? 또한 누구와 어떠한 관계를 맺고 살아야 하나요? 청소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연애를 통해서 건강한 관계 맺기에 대해 알아봅시다. 예!
그 친구를 처음 본 건 영화관에서다. 눈을 떠도 눈을 감아도 그 친구가 떠올랐다. 기적 같은 건 그 친구도 날 좋아하는 사실이었다. 근데 왜 내 마음이 이상하지? 내 몸은 또 왜 이래?
사춘기가 되면 몸에서 이제 신호를 보낸다는 얘기를 하잖아요. 음. 공감이 돼요, 이런 얘기?
야한 상상을 했다 하면 텐트를 치고 그런 신호들이 오죠.
뭐 남자 저 힘줄 되게 섹시하다 막 이런 식으로 <laughs> 친구들이랑 얘기하기도 하고 어, 섹시하다 이런 식으로 느끼고 그런 기분, 네 그런 음.
네네.
기분 느낄 때가 있었어요.
네, 그런 반응을 성적 흥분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이제 저희가 성적 자극을 받으면 우리 뇌에서 도파민이라는 신경 전달 물질이 분비됩니다.
음. 네.
행복감에 젖게 해주는 호르몬이에요. 그래서 성적 흥분은 성기 쪽에 혈류를 활발하게 해서요. 근질근질하고 욱신거리는 느낌을 들기도 하고요. 또 여자의 경우는 성적으로 흥분하면 음핵이 발기합니다. 평소 두 배로 커지면서요. 성기에 압박을 가하게 되고 그래서 소변이 마려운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어요.
네.
때로는 속옷이 축축해지는 걸 느낄 수도 있고요. 남자는 성적 흥분을 하면 성기가 부풀어 오르죠. 네, 이게 바로 성적 흥분이라고 합니다.
네.
그녀와 첫 데이트 날이다. 영화도 보고 차도 마시고 눈 오는 밤길을 걸을 거다. 그리고 나선 그녀와 스킨십을 하고 싶다. 그녀만 보면 손을 잡고 싶고 뽀뽀하고 싶고. 그런데 그녀가 거절하면 어떻게 하지?
남자가 먼저 주도해야 된다. 꼭 남자가 리드해야 된다는 것도 남자는 남자다워야 된다라는 이런 맨박스에 좀 갇혀있는 사고일 수 있거든요. 애매하다면 사실은 어, 너무 밀어붙이지 않는 거, 기다리는 자세가 좀 중요합니다.
어느 날부턴가 그녀가 내 톡을 자주 읽지 않는다. 바쁘다고 한다. 짧은 치마도 입고 다닌다. 다른 남자와 눈도 마주치고 나만의 그녀이고 싶은데 나만 바라봐줬으면 좋겠는데 제발 나만 보라고.
이게 뭔가요, 이거는? 통제적 유형.
어, 친구들이랑 놀러 가고 싶은데 못 놀러 가게 하는 거.
아, 나랑만 놀아.
그런
어, 그렇죠.
이런 거.
어, 학생들도.
짧은 치마 입지 말라고. 짧은 치마 입지 마.
그렇죠. 난 널 너무 사랑하는데 난 너, 네가 너무 좋아서 네 몸을 다른 사람이 보는 게 싫어.
음.
그러니까 이런 옷 입지 마.
음.
이게 내 사랑의 표현인 것처럼 얘기하죠.
아.
휴대폰 검사하는 거?
어, 맞습니다. 지금 얘기해 주신 게 다 맞아요. 오늘 또 걔 만났어? 나 걔 싫단 말이야. 걔랑 놀지 마. 이런 것들도 있겠죠. 상대를 걱정해 주는 척, 내가 정말 상대를 위해서 하는 말인 것처럼 상대를 조종하고 통제하고 감시해서 결국에는 내 말을 듣도록 하고, 이게 바로 가스라이팅이자 통제적 유형의 폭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행히 나와 그녀는 오해를 풀었고 우리는 서로의 거리를 지켜주기로 했다. 오늘 그녀가 우리 집에 놀러 온단다. 그리고 나의 스킨십 제안에 그녀도 동의했다. 정말 해도 되겠지? 어떻게 하면 되는 걸까? 안전하게?
아까 우리 브이씨알을 보면은 우리 학생들 중에 콘돔을 못 샀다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자, 콘돔. 이게 과연 성인용품인지. 청소년 학생들도 살 수 있다! 살 수 있으면 O, 아니면 X 들어주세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마음 바뀌었어요?
O, X, O.
어, 마음이 갈팡질팡이에요.
이거 뭐 갈팡질팡?
<laughs> 네.
잘 모르겠어요. 어.
정답은 <laughs> 두구두구두 O입니다. 네, 네.
정말 행복하다. 그녀와의 연애, 그리고 스킨십이라니. 야, 일어나! 눈을 떴다. 물리 선생님의 목소리가 들린다. 하, 모든 게 다 꿈이었구나. 오늘도 난 솔로다.